징역 대신 벌금 수백억, 경제 범죄 처벌 확 바뀐다.
그리고 여기 보면 경제형벌 합리화 TF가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속도를 좀 내야 될 겁니다. 이게 자주 말씀드리는 거긴 한데 국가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 형벌, 과징금, 과태료, 아니면 행정처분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형벌 법률이 법규가 너무 많아요. 독일의 3배 정도 된다고 합니다. 독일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큰 나라인데도 형벌 조항이 대개 한 800개 이내, 근데 우리나라는 2,800개쯤 된다고 해요. 2,700, 800개쯤 된다고 합니다. 뭐든지 그냥 다 형처벌하는 걸로. 근데 이게 경제 분야는 사실 돈 벌기 위해서 법률을 어기는 경우에 이거를 처벌을 해봐야 사장이 처벌되는 것도 아니고 이익 보는 사람이 처벌받는 게 아니고 무슨 실무 책임자 처벌 안 돼도 한 5, 6년씩 걸리고 그 수사하고 재판하고 하느라고 국가 역량을 엄청나게 소진하는데 아무런 제재 효과가 사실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데 경제 제재를 해야 된다. 이번에 무슨 팡인가 거기 그런데도 막 어기잖아요. 그 사람도 처벌 전혀 두렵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데는 합당한 경제적 부담을 지어줘야 어떤 게 더 경제적으로 손실이고 이익인가를 이렇게 판단하게 되죠.
네, 대통령 말씀에 공감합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시중에서는 그냥 그 교도소 갔다 와서 뭐 한 3년 살다 오면은 몇십억, 몇백억 뭐 그걸로 살겠다. 그냥 더 가자. 뭐 이런 소리도 있지 않습니까? <laughs>
경상도 분이 내가 들어가자고 왜 들어가자. <laughs> 네, 그 말이 맞습니다. 네, 그러지 않게 그러니까 이 경제 영역, 경제활동 영역은 경제적 제재를 가해야지. 그래서 형사처벌이라고 하는 게 도움도 안 되는데 국가 역량만 소진하니까. 근데 이거 바꾸기로 한 거잖아요. 이거
네, 속도를 내서 확실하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TF를 만들었으면 속도를 좀 내자.
네.
속도가 생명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